안녕하세요. 이번 중간 발표에서 스마트 디바이스를 이용한 파라다이스시티 4세대 맞춤 플랫폼 제작을 진행하게 된 김대혁입니다. 여러분, 파라다이스시티 예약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휴가철에 가족들과 이용을 할 때 OTA 서비스를 통해 예약을 하는데요. 파라다이스 시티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홈페이지와 OTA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중 OTA 서비스의 영향력이 증가하고 있어 점점 홈페이지에서의 예약은 줄어들 것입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무엇일까요? OTA의 영향력이 증가할수록 호텔 측은 높은 수수료를 부담해야 하기 때문에 호텔 측은 손해를 입게 됩니다. 마크로밀 엠브레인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OTA 서비스가 트렌드를 잘 반영하고 있고 사용하기 편리하며 다양한 정보를 보기 쉽게 제공하고 추천 콘텐츠가 편리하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파라다이스 시티도 OTA와 다른 호텔 플랫폼의 주요 서비스를 벤치마킹하여 OTA 의존도를 낮추며 향후 시장으로서의 인지도 및 브랜드 경쟁력 강화까지 방향을 모색하고자 합니다. 유사 브랜드에서는 증가하는 OTA 영향력에 대응하기 위해 빠르고 간편한 예약 서비스 및 앱 전용 프로모션을 제공하며 다양한 탐색과 편의 기능을 도입하였고 트렌드를 반영한 사용자 맞춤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파라다이스 시티는 트렌드, 사용성, 다양성, 편의성 면에서 살펴볼 필요가 있었으며 다양한 트렌드 콘텐츠 추가 및 사용성 개선을 통한 자사 플랫폼 고객 확장 리뉴얼이 필요하다는 결론에 도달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플랫폼의 활용성 및 비대면 서비스 강화를 위한 사용자 니즈 조사입니다. 어플리케이션의 경우 조사에 따르면 객실 예약 및 조회가 불가능하고 이벤트와 프로모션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없어 불편함을 느끼는 사용자가 많았으며 넓은 시설에 비해 지도가 명확하지 않아 시설 이용 시 길 찾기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또한 체크인, 체크아웃 과정이 과도하게 오래 걸려 불만을 느끼고 리조트 머니를 조회할 수 없어 소비에 대한 적극성이 떨어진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또 고객센터가 존재하지 않는 점, 모바일 키가 없어 실물 키를 항상 소지해야 한다는 점 등 사용자 입장에서 다양하고 많은 니즈를 파악하였습니다. 웹의 경우 복잡한 내비게이션 설계 및 다소 혼란을 줄 수 있는 UI, UX로 저조한 사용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파라다이스 시티는 어플리케이션에서 호텔 및 엔터테인먼트 등의 시설 정보를 얻을 수 없으며 부족한 기능으로 인해 낮은 사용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웹사이트에 정돈되지 않은 구조로 사용자에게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개선 방안은 다양한 추천 콘텐츠를 도입하여 탐색의 편의성을 높이고 브랜드 저널리즘 트렌드를 반영한 브랜드 매거진 플랫폼을 탑재하여야 합니다. 또한 실내 음성 제어, live chat, AR 지도 등 고객 편의를 위한 다양한 기능을 도입하여야 하고 명확한 내비게이션 구조로 혼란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이로 인한 기대 효과는 객실 예약 및 조회 기능과 매거진 및 추천 상품을 통한 신규 고객 확보가 될 것이고 간소화된 카테고리와 명확한 화면 설계로 인해 목표 도달 지점까지의 시간이 축소될 것입니다. 또한 객실 이용 고객의 편의성과 만족도 증가로 인한 재방문 고객 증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반영한 사용자 맞춤형 4세대 플랫폼을 제안합니다. 기대효과에 비춘 파라다이스시티의 새로운 기능 및 편의성 개선에 대한 계획입니다. 첫 번째는 객실 예약 및 추천 서비스입니다. 기존에 불가능하였던 객실 예약 조회 추천 등 기본적인 예약 기능을 추가하였으며, 시설 정보를 얻을 수 없었던 불편함은 소셜미디어 형태의 매거진 플랫폼을 통하여 해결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명확한 구조의 디자인입니다. 사용성이 낮았던 컨시어지는 음성 제어 기능을 도입하여 편의성을 강화하고, 객실 제어와 컨시어지를 2단으로 구성하여 명확한 구조로 사용성을 높였습니다. 이어서 하단 내비게이션을 3단으로 구성하며 매끄러운 사용 경험을 유도하였습니다. 이어서 기존 예술품 검색 기능을 확장하여 예술품 위치와 AR 길찾기 등 사용성을 증가시켰습니다. 또한 정돈된 페이지 구성 및 매력적인 비주얼을 통한 신뢰도 상승과 CTA를 강화하여 마케팅 활용에 유의미한 고객 정보 데이터도 확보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다양한 기능 추가입니다. 길을 잃는 고객을 최소화하기 위해 GPS 기능을 활용한 가이드맵과 AR 지도 기능을 추가하였으며, 대기 시간이 긴 체크인 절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모바일 체크인, 체크아웃 기능을 추가하였고, 고객센터의 부재로 고객의 불편을 해결할 수 없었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라이브 챗, 자주 묻는 질문 등 고객센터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이어서 리조트 머니를 확인할 수 없었던 문제는 앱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고, 이벤트와 프로모션 확인을 간편하게 하였으며, 다크모드, 터치 ID 등 고객 편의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늘 소지해야 돼서 불편했던 실물키는 모바일 키 서비스를 통해 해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세 가지 UX 전략 수립입니다. 컨시어지, 온라인 체크인, 체크아웃 등 스마트 디바이스를 활용한 다양한 기능을 도입하여 객실 투숙 전후의 편의성을 강화할 것이며, 직관적인 메인과 내비바를 제공하고 CTA를 강화한 명확한 UI UX와 적재적소의 정보를 통한 매끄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정돈된 페이지를 구성하고 매거진 등 매력적인 비주얼을 통한 신뢰도를 상승시킬 것입니다. 저희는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기능과 편의성이 높은 구조 설계를 통한 고객 니즈 충족을 위해 8가지의 이슈를 바탕으로 사용자, 운영자, 관리자 영역의 개선 방향을 도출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용 흐름입니다. 탐색 단계에서는 원하는 객실을 쉽고 빠르게 예약 및 조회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요구사항과 니즈 리서치를 반영한 어플리케이션과 웹사이트 비중도입니다. 고객 니즈를 통해 얻은 개선점들은 모바일 서비스의 불편을 겪은 사용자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의 80% 비중도를 잡아 객실 투숙의 기대가치와 서비스를 통한 정보 획득 및 편의성의 증가를 목표로 진행할 것이고, 웹사이트는 20%의 비중도를 잡아 많은 정보를 얻고자 할 때 혹은 자세한 프로모션 및 이용 약관 확인을 할 때 용이하도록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파라다이스시티 사용자 맞춤 플랫폼 정보 구조 설계입니다. 3단 내비게이션으로 구조를 명료하게 하였으며 새로운 기능과 주기능 개선에 따른 메뉴 그룹핑이 새로 이루어졌습니다.
다음은 플로우 차트입니다. 사용자를 비회원, 회원, 투숙 중으로 분류하여 사용자의 목적과 필요성에 따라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스타일 가이드입니다. 깔끔한 이미지를 전달하기 위해 나노 스퀘어 폰트를 사용하였고 360에 740 기준 가독성이 높은 폰트 사이즈를 사용하였으며 기존 고급스러운 이미지와 다채로운 이미지가 공존할 수 있도록 기존 메인 컬러와 채도를 조정한 컬러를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기능을 쉽게 유추할 수 있는 아이콘을 사용하여 사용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버튼의 1대1.618 비율을 사용하여 매끄러운 사용을 유도하였고 입력창 오버 시 색상이 변화하게 하여 사용성을 강화하였습니다. 이어서 검색 필드에 입력할 내용을 도와주는 help text와 사용 중 혼란을 최소화할 수 있는 간단하고 명료한 내비게이션 디자인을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각 화면의 특성에 최적화된 그리드 정의입니다. 객실 예매, 문화시설 정보 제공 등 다양한 콘텐츠의 간편한 접근 구조를 위한 그리드를 정의하였습니다. 이어서 구현화된 앱 기능 소개입니다. 첫 번째로 객실 예약 서비스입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즉각적으로 객실 예약을 할 수 있으며 맞춤형 객실 추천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객실까지의 도달 과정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예약 조회 서비스입니다. 앱에서 예약 조회를 함으로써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여 경쟁력을 강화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컨시어지와 객실 제어 서비스입니다. 투숙 중인 고객은 앱 로그인 시 컨시어지 메뉴에 하이라이트 표시가 나타나게 하며 사용성을 증가시켰습니다. 그리고 객실 이용 고객은 컨시어지를 통해 원하는 사항을 편리하게 요청할 수 있으며 객실 제어를 통해 음성 제어, 오토 제어 등 편리한 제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매거진 서비스입니다. 파라다이스시티의 가장 큰 매력인 다양한 경험을 사용자의 관심 요소 기반으로 즐겁고 편리하게 탐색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새로워진 파라다이스 맵입니다. 다양한 기능을 탑재한 맵을 통해 사용자에게 넓은 공간에 효율적이고 최적화된 동선을 제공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다섯째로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my page입니다. 예약 내역, 패키지 프로모션, live city chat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을 제공하여 편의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눈의 피로를 최소화하는 다크 모드입니다. 회색 음영과 채도가 낮은 색상을 결합하여 눈의 피로를 줄여주며 배터리를 절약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웹 리뉴얼입니다. 웹 정보 설계 리뉴얼 전의 구조입니다. 한글 모드임에도 불구하고 영어의 비중이 압도적이어서 사용자가 혼란을 겪을 수 있으므로 메뉴의 전반적인 한글화가 필요하며 중복된 콘텐츠를 삭제 및 통합하여 명확한 구조로 재구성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웹 리뉴얼을 통해 사용자 혼란을 최소화한 직관적인 구조와 콘텐츠 삭제, 이동, 수정을 통한 명확한 메뉴를 구성하였고 사용자 맞춤 추천형 콘텐츠를 구성하였으며 다국어 웹사이트 정체성 강화 및 사용자 혼란을 완화하기 위한 KR 버전에서의 한글 비중을 강화하였습니다.
이렇게 사용성 개선을 위한 직관적 구조와 명확한 call to action, 그리고 추천형 콘텐츠와 혼란 최소화라는 4가지 핵심 리뉴얼 키워드를 도출하였습니다. 다음은 스타일 가이드입니다. 깔끔한 이미지를 전달하기 위해 나눈 스퀘어 폰트를 사용하였고 360740 기준 가독성이 높은 폰트 사이즈를 사용하였으며 기존 고급스러운 이미지와 다채로운 이미지가 공존할 수 있도록 기존 메인 컬러의 채도를 조정한 컬러를 사용하였습니다. 또 헤드라인과 버튼 등의 구성 요소를 전달성, 목적성, 트렌드함에 맞추어 디자인하였습니다. 이어서 웹 그리드입니다. 그리드 구성을 통해 웹에 통일감을 주며 중요 콘텐츠를 강조한 call to action이 명확하도록 정의하였으며 1920에 1080 사이즈와 반응형에 최적화된 12단 그리드를 준수하여 제작하였습니다. 다음은 IA 디자인입니다. 사용 중 혼란을 최소화한 직관적인 메뉴로 구성하였고 다국어 웹사이트 정체성 강화 및 사용자 혼란을 완화하기 위한 KR 버전 한글 비중을 강화하여 사용자 맞춤 언어 개선을 하였습니다. 이어서 사용자 맞춤 추천형 콘텐츠를 구성하여 탐색부터 예약까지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사용자에게 지속적으로 추천 상품을 노출하여 소비 욕구를 촉진하는 인기 패키지 추천단을 구성하였고 파라다이스시티를 대표하는 인기 시설과 브랜드를 노출하여 신뢰도와 기대감을 증폭시켰습니다. 이어서 시설 소개 페이지에서는 브랜드 저널리즘 트렌드를 반영하기 위해 매거진 형태로 시설 정보 및 브랜드 가치를 전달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은 파라다이스시티 추가 제안입니다. 음성인식 기반 AI 서비스가 구성함에 따라 음성 제어 서비스를 중점으로 객실 패드 리뉴얼을 제공하여 사용성을 강화하였습니다. 객실 패드 메인에서는 날짜, 시간, 날씨 등의 정보를 나타내며 호텔 안내와 객실 제어 컨시어지 등 고객 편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음성 제어 서비스로 원하는 기능으로 즉시 도달 및 제어가 가능하며 변경 혹은 요청사항이 파라다이스시티 앱에 즉시 동기화되어 교차 조작 및 확인이 가능합니다. 로컬 메뉴에서는 호텔 안내와 객실 제어, 컨시어지, 호텔 비품 요청과 요청 진행 상황 확인까지 서비스 가능하도록 할 것입니다. 다음은 스마트워치 앱 연동입니다. 스마트워치의 파라다이스시티 리뉴얼 앱에 스마트키, 리조트머니, 길찾기 기능을 도입하여 파라다이스시티 앱의 활용 범위를 확대할 것입니다. 다음은 새로운 트렌드를 접목한 파라다이스시티 NFT 발행입니다. 카카오 클립과 연동하여 판매, 소장 등 활용 가치가 다양한 수집용 collectible NFT를 발행한다면 이를 활용한 마케팅 및 QR코드를 이용한 굿즈 NFT 판매 등 NFT를 활용한 다양한 전략을 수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ESG, 지속 가능한 경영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ESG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가는 시대에서 많은 기업들이 앞다투어 ESG 경쟁에 돌입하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경영 환경에 맞추어 파라다이스시티 글로벌 브랜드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ESG 경영 활동이 필요합니다.
가치 소비를 하고자 하는 사용자를 타겟팅하여 그린 객실을 운영하여 저렴한 가격으로 객실 투숙이 가능한 대신 플라스틱, 일회용품을 최소화하며 대중교통 이용을 장려하는 전략으로 가치 소비 마케팅과 새로운 고객층 형성에 기대 효과가 있습니다. 세부 추진 일정으로는 개발 기간을 6개월로 설정하였으며 30일간 안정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OTA 성장과 언택트 시장의 가속화로 인해 새로운 소비자와 니즈가 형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다변화하는 시장 속에서 국내 최대 규모의 파라다이스시티는 사용자 맞춤형 4세대 플랫폼 버전 업데이트를 위해 다양한 기능 추가와 주기능 개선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소비자 니즈를 이해하고 급변하는 트렌드를 선도할 수 있는 브랜드로 재탄생할 수 있도록 본 제안서를 성공적으로 완성시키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